반갑습니다. 초단기 영문법 오늘은 자, 두 번째 시간 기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수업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수업은 문법이 만능이고 그 외의 다른 학습 방법은 무의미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어, 문법만 정복하면 영어도 같이 정복된다는 의미가 아니니 절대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언어 학습의 왕도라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목표 언어를 접근하시면 됩니다. 책을 좋아한다면 책을 많이 읽고, 드라마를 좋아한다면 드라마를 많이 보고, 노래를 좋아한다면 노래로 공부해도 됩니다. 다만 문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러한 언어 학습이 훨씬 효율적이 된다는 것이죠. 자, 문법은 언어 학습을 효율적으로 도와주는 도구일 뿐이라는 명제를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고 어, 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 이 강은 이제 기능에 대한 얘기인데요. 결국 언어의 발달 과정, 발달 과정에서 어, 효율성의 문제를 도외시할 수는 없습니다. 어, 촘스키, 언어학의 어, 그 아버지라고 불리는 촘스키가 경제성 원리라는 추상적인 말로 표현하긴 했지만 언어란 보면 결국 전반적으로 어떤 효율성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언어의 구조도 그러하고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문법의 존재 이유도 그러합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살펴볼 것은 이러한 어, 효율성의 측면에서 발생한 기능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언어는 효율성을 추구한다고 할 때 어떤 식으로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인지, 자, 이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언어가 이렇게 의미에서 기능으로 어떤 발달 과정을 거치면서 최초의 단어였던 감탄사는 어, 오로지 기능적인 역할로만 그 기능을 축소하게 됩니다. 최초의 이제 감탄사라는 것은 어, 모든 의미의 의미의 역할도 같이 했던 거죠, 실제로. 자, 그렇지만 이제는 오로지 감탄만을 나타내는 어떤 그러한 기능적인 역할로만 축소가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의미어 감탄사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감탄사 외에 본격적으로 나타나는 순수하게 기능적인 역할을 위해서 등장하는 단어는 대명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대명사는 원칙적으로 어, 다음 문장에서 보듯이 먼저 등장한 명, 명사, 자, Jane saw a little boy and he was cute 이라는 문장에서 어, 앞에 나온 그 a little boy라는 어떤 명사구를 대신하기 위해서 발달한 것이죠. 어, 그 이름에서 우리가 추론할 수 있듯이 명사와 의미적인 차이는 없습니다. A little boy가 곧 he니까, 그죠? 다만 기능적인 차이만 있겠죠. 어, 사실 이제 어, 제인은 한 어린 소년을 보았고 그는 귀여웠다 했을 때 그와 어린 소년이라는 것은 의미적으로는 동일한 지시 대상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형 명사인 a little boy와 he의 차이는 그냥 의미적으로는 동일한 대상을 지시하지만 차이는 문법적인 편의성뿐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국 어, 대명사라는 것은 명사를 대신하는 것이다.
자, 의미적 차이가 아니라 오로지 기능적인 차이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아동 언어의 발달 과정을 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가령 아동이 이제 처음에 어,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때, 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자기 이름, 자, 이거는 상우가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상우라는 애가 처음에는 그렇게 어, 시작을 하죠. 그렇지만 점점 언어가 발달함에 따라서 상우란 말 대신에 어, 내가 할 거야 라는 인칭 대명사가 발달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결국 어, 기능적 편의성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인칭 대명사라는 것은 길이도 짧습니다. 그죠? 보면 한국어의 나 너, 중국어의 我你, 영어의 I, you, 독일어 ich, du, sie, 뭐 좀 짧, 일 음절밖에 안 되죠. 불어의 je, tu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어, 어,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이제 인칭 대명사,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I, my, me, mine, 요런, 요런 것들은, 어, 앞으로 학습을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니 여러분들이 어, 요걸 모르고 이제 수업을 진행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좀 곤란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먼저 여러분들이 익혀두시고, 여기 지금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표를 한번 정리를 해놨으니까 잠시 포즈 버튼 누르시고 일단은 정리를 한 후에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대명사로 했을 때는 이러한 인칭 대명사 말고는 또 없느냐 이렇게 했을 때 어, 일단은 저 지시 대명사라는 거 있죠. 뭐 이것, 저것. 이것은 사실은 보면 이제 선행명사를 받는다기보다는 문맥에 의해서, 지시라는 어떤 문맥에 의해서 그 지시 대상이 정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는 문맥에 의해서 어떤 그 지시 대상을 정할 때, 정해져 있을 때 쓰는 대명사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렇게 문맥에 의해서 그 지시 대상이 뭔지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도 있죠. 그러니까 어, 왜 이런 경우, 그러니까 어떤 거, 무엇, 어, 혹은 무엇, 혹은 무엇이든지 누구든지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부정, 여기 부정이라는 것은 아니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죠? 정해져 있지 않은 대명사라는 얘기죠. 자, 혹은 우리가 그 대상을 갖다가 모를 때, 물어볼 때, 그죠? 그러니까 what, 무엇, 혹은 누구, 어느 것, 이런 의문 대명사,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그 지시 대상이 무엇인지 특정할 수 없거나 모를 때니까 당연히 대명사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대명사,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명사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보면 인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부정 대명사, 의문 대명사 이런 것이 있습니다. 자, 근데 대명사라 불리지만 대명사가 아닌 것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어, 우리가 흔히 듣는 관계 대명사라는 말이 있죠. 이건 대명사일까요? 하면은 관계 대명사는 사실은 대명사의 성격을 지니고 있긴 하지만은 접속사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이걸 대명사로 분류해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 my 앞에 나왔던 my 있죠. 나의 같은 인칭 대명사 소유격은 대명사일까 했을 때 얘도 대명사는 아닙니다. 얘도 성격적으로 봤을 때는 대명사의 성격을 지니고 있긴 하지만 선행명사를 받는다는 점에서는 대명사의 어, 성격을 지니고 있긴 하지만 엄격하게 얘기하면 형용사 기능을 하는 형용사의 일종이죠. 가령 the book, good book, my book. 자, 여기서 보면 어, the 이거는 관사라는 것은 형용사 일종이라고 했죠. 그죠? 자, good이라는 것은 당연히 형용사고요. 자, 여기서 그 책, 좋은 책, 어, 좋은 책들, 그 다음에 내 책 이렇게 했을 때 어, 이 my라는 것은 the와 good과 같은 형용사와 같은 역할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죠. 그죠? 앞에서 어, 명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그죠? 자, 그리고 어, 명사의 대명사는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을 텐데요. 차이점은 뭘까요? 일단 먼저 보면 명사와 대명사의 차이점은 어, lucky you, 이건 좀 관용적인 경우입니다. 아, 잘 운이 좋구만 할 때 lucky you, 아이고 운 좋은 자네, 이런 얘기죠. 이런 관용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형용사의 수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you are right 하는 문장 맞죠? 너는 옳다라고 했을 때 근데 옳은 너, right you, 이건 말이 안 됩니다. lucky you는 좀 관용적이니까 예외적인 경우를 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차이가, 이런 차이를 제외하고 명사와 대명사는 근본적으로는 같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같은 명사이므로 그 기능상의 큰 차이는 없다. 오로지 문법적인 편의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일 뿐이라 했죠. 명사에서 갈라져 나온 놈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접속사라는 걸 볼 텐데요. 접속사, 말 그대로 접속사 연결시켜 주는 것이죠. 접속, 연결, 뭐 같은 얘기죠. 근데 무엇을 연결시켜 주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om and Jane. 어, 뭡니까? 명사와 명사를 연결시켜 주고 있죠? 어, 단어와 단어를 연결시켜 주는 건가? 아, 근데 a dog or a cat 했습니다. A dog과 a cat. 이번에는 구죠. 두 단어씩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구와 구를 연결시켜 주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I am happy, but she is not. 자, 이렇게 했을 때 나는 행복하다. 그렇지만 그는 행복하지 않다 했을 때 이것은 문장과 문장, 엄격하게 얘기하면 절이죠. 그죠? 주어 동사 구조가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절을 연결시켜 주는, 주고 있는 거죠. 결국엔 접속사란 뭐냐 하면 단어, 구, 절을 연결시켜 주는 것. 그냥 연결시켜 주는 것 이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단어나 구, 절을 연결시켜서 하나의 큰 문장을 만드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접속사의 어떤 성격이 반드시 똑같은 것만은 아니니까 대략 어떤 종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분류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Tom saw a cat and it was cute 했을 때 여기 and은 보면 Tom은 고양이를 보았고, 자, 고양이를 보았다. 그리고 그 고양이는 귀여웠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자, 두 번째 문장 Tom thought that the cat was cute 했습니다. 탐은 자, 그 고양이가 귀엽다고 생각했다. 자, 삼은 Tom saw a cat that was cute 했습니다. 그죠? 해석은 탐은 귀여운 그 고양이를 보았다. 이렇게 될 텐데요. 자, 일과 이, 삼의 문장의 차이점은 뭘까요? 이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의 경우는 엄밀히 이야기하면 그리고 라는 and이라는 접속사를 기점으로 스스로 해석되는 부분이 두 부분입니다. 그죠? so라는 말과, 자, 파란 줄로 된 거죠. so라는 말과 was cute. 그죠? so라는 말과 was cute. 자, 이 두 부분이죠. 자, 보았다와 귀여웠다. 자, 그런데, 어, 자, 밑에 다른 어떤 두 가지 이와 삼 번의 경우를 보면 이때 서술어 saw와 was cute를 연결시켜주는 건 뭘까요? 하면은 빨간 표시를 해놓은 지금 that입니다. 그죠? that. 이 that이 지금 접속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근데 이때 이 that에 의해서 연결되는 was cute이라는 말은 귀여웠다 이렇게 서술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귀엽다고, 자, 이번 같은 경우 귀엽다고, 뭐 한국에서는 이런 걸 인용절이라고 합니다만 이렇게 종속적으로 어, 문장 전체에 안겨버렸습니다. 그죠? 삼 번 역시 마찬가지죠. 귀여운 고양이 하고 어, 이 앞에 이제 cat을 꾸며주는 어떤 하나의 종속절로서 들어가 버렸죠. 일 번하고 이 번, 삼 번 좀 구분해야 되는 거 아시겠죠? 그죠? 자, 그래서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 얘기입니다. 어, 동사 두 개를 대등적으로, 그러니까 보았다, 귀여웠다, 서술어 두 개를 갖다가 어, 그 의미 자체를 어, 전혀 망치지 않고, 그죠? 그 서술어가 가지고 있는 서술성을 전혀 파괴하지 않고 대등적으로 연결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일 번은 대등접사라고 하는 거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 서술성이 파괴가 됐다, 그죠? was cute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귀여웠다는 말이 가지고 있는 서술성이 파괴가 되어서 서술어가 아니라 어떤 하나의 어, 형용사적인 혹은 명사적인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런 것은 종속접사라고 합니다. 어, 지금 당장에 조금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 당장에 이해가 안 가셔도 나중에 이제 접속사 파트에서 다시 한번 할 테니까 아, 저런 것이 있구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이제 앞에 거는 대등접사, 뒤에 거는 이제 이, 삼 번은 우리가 어, 종속접사를 하는데, 대등접사는 어떤 게 있느냐면 and, or, but, so, for 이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또는, 그러나, 그래서, 왜냐하면, 그리고 그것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yet이나 no도 역시 대등접사에 속하게 됩니다. 반면 종속 접속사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하면, 자, 다시 한번 정의부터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절과 절이 대등한 관계가 아닌 하나의 절이 전체 문장의 부분이 되어서 종속적인 관계가 되어서 자, 그 주종 관계를 만드는 접속사. 그러니까 두 개의 술어 중에서 하나만이 뭐 한다라고 스스로 기능을 한다 그랬죠.
자, 여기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명사절 접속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형용사절 접속사가 있고요. 세 번째 부사절 접속사가 있습니다. 기본은 that과 더블유에이치입니다. that과 더블유에이치. 자, 요것들이 어느 위치에 오느냐에 따라서 역할이 달라지는데요. 더블유에이치라고 하면 who, what, which, when, where 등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의문사류가 주어 동사와 결합해서 어, 하나의 이제 절을 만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것들이 어느 위치에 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모르셔도 됩니다. 당연히 어, 이해가 잘 안 될 테니까 이거는 아, 이런 것이 있구나, 종속사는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전치사가 되겠는데요. 전치사, 전치사가 뭘까요? 앞전자입니다. 전치사, 후치사. 전치사가 있으면 후치사가 있지 않을까. 자, 이게 문제인데요. I go to school에서 자, 이 to라는 것이 우리가 영어에서 전치사라고 하는 건데요. 한국말로 하면 나는 학교에 간다가 되겠죠. school 혹은 학교라는 명사와의 관계에서 보면 영어에서는 앞에 있죠. school 앞에, to school. 자, 한국어에서는 어디에 있습니까? 뒤에 있습니다. 그죠? 학교에. 후치사라고 합니다. 원래 저 대한문전, 한국어, 어, 최초의 한국어 문법책에 대한문전에서는 우리가 이걸 갖다가 후치사라고 처음에 유길준 선생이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장소격 조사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어, 후치사란 말을 써야 되지 않느냐라는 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조사란 말이 어, 격조사하고 똑같이 좀 어, 중첩이 되는 어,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영어에서는 전치사, 국어에서는 뭐 후치사라고 얘기할 수 있을 텐데요. 앞에 온다는 얘기죠. 명사 앞에 와서 명사와 결합을 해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죠? 예를 들자면 이제 그 in, on, at, by, to, for, by, with, during 이런 게 있습니다. 대략 이런 것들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익혀 두셔야 되는데요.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품사가 이제 기억이 될 테고, 그리고 어, 오늘 했던 것들, 그러니까 어, 감대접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언급했던 것들이 거의 대부분 답니다. 그죠? 이렇게 빠뜨리지 않고 거의 대부분 다 언급을 했는데, 다시 말해서 기능을 하는 것은 그 식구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몇 가지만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대략 이런 놈들이 전치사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 두시면 되고요. 전치사의 역할은 뭘까요? 하면은 명사와 동사의 물리적인 추상적인 관계를 설정해 준다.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문법적으로 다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명사와 동사의 관계 어떤 얘기일까요? 하면 전치사의 기능이라고 하면 전치사의 기능은 이런 얘기죠. 명사 앞에서 명사와 결합해서 부사구, 형용사구를 형성한다. 자, 다시 전치사의 기능은 뭐다? 명사 앞에서, 그러니까 전치사 이름이 붙어있죠. 명사와 결합해서 부사구 혹은 형용사구를 형성한다.
그럼 무슨 얘기인가 한번 봅시다. Large wolves run really fast in the field 했습니다. 큰 늑대들이 어, 들판에서 정말로 빨리 뛴다 이 얘기죠. In the field라는 전명구, 전치사 명사구는 들판에서로 해석이 되는데요. 들판에서란 말은 뭘 꾸며주겠습니까? 달린다를 꾸며주겠죠. 들판에서 큰 늑대 아니죠. 들판에서 달린다. 자, 달린다. run을 수식해주고 있으니까 동사 수식해주는 것은 뭐라 했습니까? 부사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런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Large wolves in the forest run really fast 이랬습니다. 자, 해석을 해보면, 자, 들판에 있는 큰 늑대들은 진짜로 빨리 달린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러니까 들판에 있는, 들판에 있는 이란 말은 뭘 꾸며줍니까? 하면 들판에 있는 달린다 아닌가 아시겠죠? 들판에 있는 큰 늑대들을 꾸며주는 겁니다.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으니까 형용사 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네, 웃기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자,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자, 어떤 얘기가 있습니다. 이 얘기가 왜 웃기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뭐, 단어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Clothing store 하면 이제 clothing 옷이니까 옷 가게가 될 테고요. Clerk 하면 점원, try on은 입어보다, suit 하면 양복, would rather는 차라리 하겠다 이 얘기죠. 자, 기본적인 단어를 정리해 두시고 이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좀 웃기는 얘기인데 왜 웃기는지, 이 이야기의 유머는 어디에서 비롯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a man walked into a clothing store 하면은 한 남자가 옷가게에 걸어 들어왔다 이 얘기죠. 자, 그러니까 What can I do for you, sir? Asked the clerk. 그러니까 점원이 내가 뭘 도와드릴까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I'd like to try on that suit in the show window. 자, 이 문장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지금 밑줄 친 부분을 잘 보세요. In the show window라는 전치사, in이라는 전치사와 명사가 합해졌죠. Show window라는 명사가. 어, 자, the man answered. 그 남자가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자, show win. 자, 이 문장이 이제 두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문장인데요. 일단은, 자, 이렇게 이 남자가 대답을 하고 나니까 점원이 뭐라고 얘기했느냐니까, well, sir, 글쎄요. 글쎄요, 손님. 어, said the clerk. Wouldn't you rather use the dressing room? 자, wouldn't you rather use 했으니까 차라리 어, 저 드레싱 룸을 사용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지금 무슨 얘기인가 하니까 지금 in the show window라는 것이 두 가지로 중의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형용사적으로 해석이 되면, 자, 명사 뒤에 있으니까 that suit이라는 명사 뒤에 있으니까 형용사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죠. 그럼 문장 맨 끝에 있으니까 부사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명사적으로 해석이 되면, 아니, 부, 어, 형용사를 적으로 해석이 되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으로 해석이 되면 어떻게 될까? 혹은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구로 해석이 되면 어떻게 될까? 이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셨나요? 자, 만약에 이제 지금 하는 얘기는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추측에 맞는 거 한번 잘 보세요. 일단 저 이 손님은 뭐라고 이 의미를 했느냐면 쇼 윈도우에 있는 저 양복이라고 한 거죠. 쇼 윈도우에 있는 저 양복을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 이랬는데 점원이 이해하기로는 in the show window를 부사구로 해석을 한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쇼 윈도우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다 보는 쇼 윈도우에서 남새스럽게 이, 저 양복을 입어봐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한 걸로 <laughs> 들었으니까 이해를 한 거죠. 그러니까 드레싱 룸을 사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전치사 명사 합하게 되면 이게 부사구로 해석될 수도 있고 형용사구로 해석될 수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어, 혼동되는 경우가 없습니다만 이렇게 혼동이 되게 되면 이런 유무도 발생하게 되는 거죠. 아, 지금까지 했던 내용을 한번 이제 전시간 거와 합해서, 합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이제 어, 언어라는 것은 복습이 사실 더 중요합니다. 예습도 중요하지만 어, 그래서 복습 반드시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자, 그럼 여태까지 했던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명사는 사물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했고요. 동사는 사물의 동작이나 상태를 서술하는 말이었습니다. 형용사는 명사의 상태를 설명하는 단어. 자, 특히 명사와 결합해서 명사구를 만들고요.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단어. 기본적인 역할은 동사와 결합해서 동사구를 만드는 역할을 한다. 감탄사는 감탄을 나타내는 단어. 자, 대명사는 선행명사를 대신 받는 단어. 인칭, 지시, 부정, 의문 등의 의미가 있댔습니다. 자, 그런데 명사를 대신 받는 거랬으니까 꼭 반드시 앞에 나온 게 아니라 뭐 지칭할 수 없을 때도 우리가 대명사를 쓴댔죠. 부정 대명사나 의문 대명사의 경우. 자, 그 다음 접속사는 단어 구절을 연결하는 단어. 그러니까 대등 접속사와 종속 접속사 두 가지가 있었다는 걸 기억해 두시고요. 자, 전치사는 명사와 결합해서 부사구, 형용사구를 형성하는 단어. 자, 첫 번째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어떤 정리가 되겠는데요. 두 번째, 자, 명사와 동사가 결합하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문장. 자, 요 얘기는 전 시간에 했던 얘기고요. 형용사와 명사가 결합하면 명사구, 그죠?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동사와 부사가 결합하면 동사구가 만들어진댔고요. 그 다음 오늘 했던 거, 전치사와 명사가 결합하게 되면 부사구나 형용사구, 이것이 형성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기능어에 대해서 총정리를 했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복습. 자, 누차 하는 얘기지만 복습이 중요합니다. 어, 복습 반드시 해주시고 다음 강의 또 어, 복습한 상태에서 다음 강의를 여러분들이 좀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